크크피자 가지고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큐엘. 네, 이거 가져갈게요. 안녕하세요. 일을 이거 가져갈게요.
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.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.
P 이거 가져갈게요. 이공이 먼저 완료.
이공이 완료. 노모아. 안녕하세요. 일엔 에프큐요. 일엔 에프큐. 네, 감사합니다.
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. 버스 전용차로 단속 중입니다. 지피에스가 연결되
자, 배터리 교체하러 왔습니다. 오늘 운행 후 첫 체인지인데요. 삼, 배터리는 삼십일 퍼센트 남았고요. 음, 언덕길 넘어가기 전 네, 교체하기로 했습니다. 자, 인증해주세요.
인증 중입니다. 인증되었습니다. 배터리를 넣어주세요.
인증.
인증 중입니다. 인증되었습니다. 배터리를 넣어주세요. 배터리가 준비되었습니다. 안전운전하세요. 감사합니다.
아차. 오케이.
한, 한 십 분 남았는데, 어휴, 정신건강을 위해서 바이크 빌렸습니다. 오, 이거, 이 기아 소리가 이거 무슨 소리야, 이거. 말 밟고 소리 나는, 네? 포르쉐형 바이크네요. 아니다, 이 할리 데이비슨 바이크다. 좋았어요.
잠금 장치가 잠겼습니다.
어휴, 그래도 편하게 왔다.
강남역 도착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환승해야죠. 지금 현재 시간 여섯 시 팔 분. 조금씩 뭐 울리긴 하는데 잡을 수 있는 거리가 아닌 것 같습니다. 강남역 플랫폼입니다. 안녕하세요. 길위의 인생 배달입니다. 오늘은 십이월 십구일 목요일이고요. 어, 지금 오전 일곱 시 십오 분입니다. 지금 수치상으로는 지금 영하 칠 도입니다. 음, 아주 춥네요. 음, 자, 운행일지를, 어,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은 출도를, 어, <laughs> 새벽에 했네요. 한, 아, 낮에 좀 이렇게, 어, 좀 일찍 나가려, 출도하려고 좀 이렇게 주, 어, 준비하고 있었는데요. 저녁 먹고 그만 잠들어 버렸습니다. 그래서 거의 새벽 한 시 반, 어, 두 시 다 돼서, 어, 출도를 했습니다. 그래서, 음, 새벽 세 시 반까지, 음, 세 시 한 이십 분? 오늘은 배민이 좀 일찍 끝나더라고요. 그래서 총 이만 삼천 원, 어, 배달했고요. 그냥 저단가 콜만 쭉 했었던 것 같습니다. 예, 메리트가 없었고요. 그리고 이제 새벽 네 시쯤 돼서, 어, 복귀 중에, 어, 용인 가는 거, 음, 삼만 구천 원짜리 티맵으로, 어, 자동 배차 비슷하게 떠서 그 얼른 잡았습니다. 그래서, 어, 용인에 일찍 도착했죠. 한 세, 한 네 시 오십 분쯤, 거의 한 사, 오십 분 가까이 운행하고, 어, 삼만 구천 원, 음, 매출을 올렸습니다. 그래서, 어, 총 육만 이천 원의 수입이 있었고요. 어, 그 대리 수수료, 어, 한, 한 콜이니까 칠천팔백 원, 어, 제한 오만 사천이백 원이, 어, 순수입으로, 어, 책정되겠습니다. 그리하여 오늘은 어제와 다르게 오늘은, 음, 일당이 아니라 반땅이 돼버렸네요. 음, 뭐 중간에 오면서도, 어, 이렇게 잡을 수 있는 콜은, 어, 없었고요. 어, 어, 지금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지금 배민 콜 단가가 지금 오천 원인데 어차피 지금 출근 시간이에요. 조금 있으면 뭐 일곱 시 넘었으니까 또 차도 막힐 거고, 음, 욕심내지 않겠습니다. 어, 일찍 출도해서, 어, 딱 제 시간 하는 방향으로, 어, 이렇게 하도록 하고 오늘은 이만 접겠습니다. 어, 그럼 다시, 어, 오후에 출도해서, 어, 다시 현장에서, 어, 뛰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길위의 인생 배대리였습니다.
안내를 종료합니다.
사장님, 다 온 것 같습니다.
네.
아, 딱, 딱 맞으세요, 사장님.
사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<laughs>
음, 출동이어가지고 그냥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
네.
여기 세워주세요.
있습니다.
네. 아, 괜찮으시겠어요, 사장님?
네네.
네. 자, 피해놓고. 아유, 사장님, 감사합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<laughs> 네. 사장님, 연말 잘 보내시고요. 네. 다음에 또 보시겠습니다. 네. 운행 완료. 신림 삼호 스포룩스에서 수지 만연로 백이십칠이네요. 상현동인가? 삼만 천육십 포인트가 적립됩니다. 총 수입 삼만 천육십 원. 수수료 및 보험료 칠천구백사십 원 차감. 다음 입력 완료.
여기. 로지는 지금 바닥콜이 사만 오천 원짜리가 있는데 이거는 부천 가는 건데, 아, 이, 아, 예약이구나. 아침 여덟 시 반까지 여기 왜 있어? 예약권만 지금 두 콜이 있네요. 아우, 추워. 아까 네 시에, 어, 콜을 잡았죠. 그래서 지금 도착해서 지금 오십육 분인데 거의 뭐 한 시간 걸렸네요. 지금 뭐 버스나 광역버스는 아마 이런 시 외곽 쪽은 아마 일찍 나올 일이 좀 드물죠. 아, 아침에 정류장이 있는데 뭐 소식이 있나? 그 역시 전광판은 꺼져 있고요. 와, 씨, 첫 차가 다섯 시 오십 분, 여섯 시. 와, 죽여줍니다. 거의 한 시간 뒤에 운행을 한다는 얘기인데, 일단 뭐, 저 밝은 지역으로 좀 나가볼게요. 그건 뭐 그래봤자 상가인데, 아, 카카오 바이크도 있고, 일단 바닥콜은 없습니다. 또 무인 카페나 무인 세탁소, 또 아이스크림 가게가 겨울에는 피신처죠. 이런 철처럼 여름 때처럼 아무 때나 이렇게 대기할 수 있는 그런 날씨가 아니죠. 에스에이 프라자, 에스알 프라자. 아, 추워. 으이씨. 인생 네컷. 어, 추워. 말이 이십사 시 지금. 씨, 추워.